안녕하세요. 여행한잔의 상관팔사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고가 증류식 소주의 대표주자인 원소주 일품진로 화요를 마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직전에는 진로의 회심작인 진로 천구백이십사 헤리티지를 먼저 마셨는데요. 헤리티지 리뷰 영상은 고정 댓글이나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술 마신 곳이 안암역 삼 번 출구 쪽에 있는 밤과 와인사이라는 곳인데요. 특별 안주인 쏨땀과 시그니처 메뉴인 칠리 감바스가 진짜 끝내주게 맛있었어요. 영상으로 봐도 확 끌리는 비주얼 보여드리면서 원소주, 일품진로, 화요, 솔직한 후기 시작합니다.
일품진로랑 화요가 우리나라의 이제 그 증류식 소주의 포문을 열었고, 그래서 이제 식당이 많이 퍼졌죠. 처음에는 이거 나왔을 때도 식당에서 한 삼만 원씩 하니까 이거 소주 삼천 원, 사천 원 할 때 이걸 어떻게 먹냐 그랬는데 지금은 뭐 대중화되었고, 그리고 박재범이 이제 박재범 님이라고 해야겠다. <laughs> 박재범 님께서 네, 원소주를 만들면서 우리나라에 또 좀 고가의 소주가 충분히 먹힌다는 거를 이제 한 거죠.
박재범.
이건 구하기 되게 힘들었는데, 와, 진짜 이게
와.
비, 잘 먹을게요. <clears throat> 진짜 태국분이 만든 쏨땀. 아, 이 귀한 걸 여기서 먹네. 태국에서는 흔하지만 한국에서는 되게 귀하거든요, 이거.
음.
와, 한 삼 년 동안 태국 못 갔는데, 와, 여기서 태국의 맛을 느끼네. 와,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대박이다.
자, 어떤 거 먹어볼래? 맛만 봐, 이제 한 번씩.
아, 원소주 가야지.
<clears throat> 귀한 원소주부터.
제일 핫한데 아직까지 못 먹어봤잖아.
음, 원소주를 한 잔씩 드셔보시죠. 시음이니까 반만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홍 작가도 드시고, 솔직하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야. 솔직하게. 음.
잘 먹겠습니다.
왜요? 왜요? 어, 그 웃음은 뭔가요? 이 웃음.
맛있다.
맛있다?
어, 알코올은 얘가 더 세게 느껴진다. 얘가 워낙 부드, 그 천구백이십사가 너무 부드러워서
그러니까요. 너무 부드러워.
음,
오히려 알코올 도수가 바뀐 느낌이네. 딱 먹을 수 있을.
그치.
어때 보여 이거? 맛있어요? 맛, 맛있죠?
아, 근데
어떤데?
그러니까 사실 쟤보다 그런 뭐 풍미가 더 빨리 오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좀 더 뭐랄까 그냥 음식으로 따지면 조금 더 자극적인 술
음,
네, 맞아요, 맞아요.
맛이랑
나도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맛은 더 빨리 느껴진다는 게 맛있다는 거랑 맛이 빨리 느껴지는 건 다른 것 같아요.
맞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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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더 맛있다기보다는 뭔가 익숙한 맛? 음식으로 치면 약간, 약간 조미료 맛이 먼저 느껴지는 그런 거? 음.
자연스러운 조미료.
네. 자극 포인트는 있는 거지.
응.
아.
<laughs>
아니, 뒷맛이 뭐가 남아, 이거는.
네, 뭔가 좀 있어요.
어, 뒷맛이 많이 남아.
살짝 달다가 뒷맛에
이 목, 목젖 쪽에 딱 맛이 걸리는 게 있어.
어,
원소주는 지금 편의점에서 만 이천구백 원인가 하거든요.
네, 사 먹을 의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원소주는 그 우리가 소주가, 소주가 주는 타격감이 어느 정도 있는 거지. 일구이사는 너무 부드러웠고, 원소주는 이제 익숙한 맛이 좀 나는 거지.
너무 부드럽고. 맞아, 맞아.
음.
전 좋아합니다. 박지만에서 사장님.
<laughs> 사장, 사장님, 사장님 픽은 원소주도 괜찮다.
네.
아주 가격대도 좋고.
근데 그냥 뭐 예를 들어서 참이슬이나 진로나 이런 그냥 소주는 좀 더 획일적인 맛이라면 얘는 좀 여러 맛이 나는 것 같기는 해. 처음 들어갔을 때랑 끝맛이랑 나중에랑.
어, 음. 사장님 혹시 박재범의 팬을 의식하고 지금 <laughs> 하신 거 아니죠? <laughs> 팬들이 가게로 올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전 사랑합니다.
<laughs> 네.
아, 근데 맛있다.
아, 아, 그래요? 음. 그러면 요 세 종류는 지금 우리나라 증류주 시장을 이끌고 있는 세, 세 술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일구이사는 있고 요 세 개를 한번 비교해 보시죠. 네, 요거 말고 이제 일품진로로 먹어보겠습니다. 잔을 비우시고.
이게 저희, 저희 그 시그니처입니다.
와,
와.
감바스예요?
네, 칠리 감바스인데 어마어마합니다.
어, 이거 사진 좀 찍어야겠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옮길게.
음, 옮겨, 옮겨.
와, 칠리 감바스?
좀 깜짝 놀랄 거야.
근데 비주얼이 진짜 장난 아니다. 감바스 이렇게 나오는 거 처음 봤어요. 대박이다.
와, 맛있네. 진짜 맛있다. 감바스 사실 우리 보통 술집에서 감바스 먹을 때 그냥 오일 맛으로 먹거든요. 예, 뭐 새우 맛으로 먹는다기보다는 거의 그냥 오일 떠먹는 기분으로 먹는 건데 이거는 내용물이 살아있네. 그렇게 얘기하면서 자연스럽게 일품진로를 닦고.
아우.
<laughs> 홍 작가님 정신 차리시고 술 한 잔 좀 받으세요. 어, 일품진로 이번에.
아, 일품진로는 먹어봤어.
음.
아, 추억이 있는 술이야.
자, 일품진로 한 잔 드셔보시죠. 아, 확실히 일구이사랑 일품진로랑 연결되는 게 있다. 그죠? 또 같은 회사에서 만든 게 맞네. 일품진로 어떠세요, 사장님은?
어, 비슷하게 첫, 처음에 맛이 나고 넘기면 부드러운 건 공통점.
음, 이게 진로의 그 라인이 그런가 봐요. 그죠? 저도 그런 것 같아요.
끝맛이 부드럽다.
네.
근데 약간 정종이 이런 맛인가?
어, 종종이 사케, 사케.
약간 정종 맛이 있지 않아요? 약간?
아, 그게 맞아. 그 원소주랑 다르게 이 진로 라인은 사케랑 비슷한 맛이 있는 거 맞아. 왜냐면 그 곡류향이 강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어느 정도. 부드럽고 곡류향이 강하고.
자, 화요 마지막 술 우리 화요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화요 한번 드셔보시죠. 화요. 향도 한번 맡아보시고.
향이 가벼워요.
음, 향은 가벼워요, 그죠?
어.
이거 뭐 마셨어 벌써?
음, 나는 화요네.
<laughs> 뭐야? 이, 이 행복한 웃음 뭐야?
아니, 사장님이 딱 그 원소주 드셨을 때 딱 반응이 온 것처럼 저는 화요인 것 같아요.
네, 화요야? 자, 화요 맛 어때요?
맛있어. 그러니까 깔끔한, 깔끔한 게 좀 큰 것 같아. 깔끔하면
깔끔하다? 그러면 아, 원소주는 너, 원소주는 너는
약간 원소주는 막, 다, 막 툭툭툭 막 이렇게 친 느낌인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알코올의 타격감이 센 거지. 좀 야, 야, 그렇지.
그런 것 같아.
어, 근데 화요는 그렇진 않다.
어, 화요는 원소주보단 조금 그 알코올의 타격감이 덜한데 더 깔끔한 느낌?
도수는 일 도밖에 차이 안 나거든. 음.
저는 원소주가 바디감이 약간 달, 달콤하게 느껴지고 들어가는데 이거는 달콤하지 않지만 스무스하게 들어가요.
어, 얘도 좀 부드럽게 들어간 것 같긴 해.
어,
오히려 화요가 이거랑 비슷한 느낌?
화요가 네. 오히려 다, 이게 더 나는 이게 제일 단맛이 있는 것 같은데. 아, 맛있다.
나 구분할 수 없어.
미각적으로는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어, 나는 화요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
음.
그러니까 그 천구백이십사는 너무 부드럽고 원소주는 너무 치고 일품진로는 너무 정종 맛이 느껴졌는데 <laughs> 화요가 모든 거를 되게 장, 장점이 있는 것 같아.
어, 근데 화요를 좋아하는 분들이 진짜 많긴 해. 화요가 그러니까 얘기한 대로 다양한 맛이 있어. 좀 맛있고, 진짜 입, 입맛에 맛있고, 혀가 즐거운 단맛이 있고. 음.
저는 원소주 one pick, 그리고 화요 two pick.
원소주 one pick, two pick, 홍 작가는?
나는 화요 one pick, 천구백이십사 two pick, second pick.
음. Two pick.
근데 오늘의 느낌은 그렇다. <laughs> 내일 먹으면 또 다를 수 있어.
나는 천구백이십사가 one pick이고, 천구백이십사가 근데 이게 아쉬운 게, <laughs> 근데 뭐 원소주는 좀 타격감이 센 게 있고, 일품진로도 좀 익숙한 사케 맛이 좀 들어간 게 있고, 근데 화요는 진짜 맛있어.
저도 천구백이십사가 one pick입니다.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맛있다.
나한테. 어, 맛있어. 확실히 특색이 있어, 이 세 개는.
여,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술은 화요 같아.
어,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깔끔해. 너무 깔끔해요.
네. 근데 깔끔한데, 그 깔끔한 게 아무 맛이 안 난다는 건 아니지.
맞아.
어, 오히려 마, 맛있으면서 깔끔하다는 거니까 누구나 좋아할 만한 술인 것 같고.
근데 이거, 이거는 만족감 있을 것 같아요. 아, 맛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일품진로는 기본은 하는 것 같은데, 어, 얘들은 취향에 따라서는 화요든 원소주는 확실한 만족감을 줄 수 있다.
평타.
예. 이제 여기까지 하고 시, 신나게 먹어보시죠.